할렐루야. 아, 오늘은 출애굽기 사 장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하셨죠. 아, 그런데 모세의 마음 가운데 주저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을 설득하시고 모세는 나는 못하겠습니다. 나는 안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이 계속 반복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사람들이 내 말을 안 들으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걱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인을 주십니다. 네 지팡이를 내려놔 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그 지팡이가 뱀이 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도 이상한 말씀하시죠. 꼬리를 잡으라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뱀을 잡을 때 어디부터 잡아야 안전한가요? 뱀의 머리를 잡고 눌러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꼬리를 잡으라 하십니다. 그럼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만큼 지켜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모세가 꼬리를 잡았더니 그, 다, 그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되죠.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사인을 주십니다. 손을 품에 집어넣게 하시고요. 꺼내봤더니 문둥병에 걸린 손이 됩니다. 다시 집어넣었다 뺐더니 그 손이 깨끗하게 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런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서 모세에게 사인을 주시는 겁니다. 걱정 말아라. 내가 어떻게든 도와주겠다라는 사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모세는 마음 가운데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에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모세가 왜 말에 능치 못하겠습니까? 바로의 궁궐에서 사십 년을 훈련받은 사람입니다. 당대 최고의 권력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말에 능한 모세가 이렇게 말했을 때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광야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목동으로 사십 년 있으면서 자신감이 그만큼 떨어졌겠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하시죠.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벙어리나 귀머리가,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맞습니다, 여러분. 나의 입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나에게 지혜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내가 어떤 일을 잘한다면 그 잘할 수 있는 능력 주시고 건강 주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나라고 하는 사람 존재 자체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와 나와 함께 계신다면 두려울 것이 사실은 없어야 하는 것이죠. 모세는 지금 지나치게 미리 앞에 있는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지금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믿음의 확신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십삼 절에 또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합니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러분, 이 말, 이 말은요, 하나님의 자리에 모세가 앉는 겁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지금 모세를 선택하신 것이고, 그런데도 하나님, 내가 아닙니다. 보낼 만한 다른 사람을 보내소서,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모세를 향하여 노를 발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를 내신 것이죠. 그러면서 네 아론이 있지 않느냐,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내가 아론을 붙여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실제로요, 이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미리 나타나셔서 모세를 만날 준비를 시키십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그 다음 삼십일 절에요, 백성이 믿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까 좀 전에 보니까 모세가 사람들이 나를 안 믿으면 어떡합니까? 걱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백성이 믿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소명을 주실 때는 그에 합당한 은혜와 능력과 상황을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쓰셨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에게 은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한 것 아닐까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을 맡겼을 때는 은혜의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장에 이상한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모세를 죽이려 하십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길의 숙소에서 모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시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무슨 이유일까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는 않아서 모르겠지만 이십육 절을 힌트로 보면 아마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요. 그런데 모세가 안 했던 것 같고요. 급하게 할례를 하고 나서야 모세가 죽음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굉장히 진지하게 또 중요하게 이 일을 다루고 계시는데 모세는 그만큼의 진지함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위기를 모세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생각하시는지 나와 있는 구절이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길 내 아들을 놓아서, 그러니까 모세에게 말합니다. 네가 나중에 바로에게 가면 이렇게 말하라는 거죠. 내 아들을 놓아라, 나를 섬기게 하라. 여기서 내 아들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네 아들, 네 바로의 아들을 내가 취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아들을 구하는 심정으로 지금 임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먼 훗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 정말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진지하게 구원을 다루고 계시는데 모세가 그에 합당하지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는 거 어떻게 보면 매주 매주 반복되는 예배를 드리는 것 같고 매주 하는 기도이니까 늘상 하는 그런 기도를 하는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드리는 매주 매주 예배는 우리 인생에 단 한 번뿐인 예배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몇 월 며칠 예배를 드린다면 그 몇 월 며칠은 매년 반복될 수 있겠지만 이천십구 년 몇 월 며칠은 내 인생에서, 우리 인생에서 딱 한 번인 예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될지, 그리고 어떤 진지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될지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아침 이 말씀 큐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내 자세가 정말 진지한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대하는 내 자세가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한가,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시고 오늘도 내일도 그 하나님 앞에 성실함으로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